한놈만 팬다의 마홍일 대표입니다. 자, 금일 1월 10일이죠. 시장 자체가 상당히 많이 조정을 또 받았어요. 오늘 코스닥 기준으로 1.6% 빠졌고 코스피 기준으로 1% 가까이 빠졌습니다. 자, 오늘 또 네이버 이어서 해볼게요. 네이버. 네. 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우선 지금 좀 오늘도 역시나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지금 자리가 사기 괜찮은 자리인가 아닌가 요 포인트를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네이버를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좀 무너지는 차트긴 합니다. 하지만 33만 원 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떤 기본적 분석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좀 포인트를 봐야 될지 좀 간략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네이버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우선 올해 새해 들어서만 거의 10% 가까이 빠졌어요, 네이버가. 네, 그런데 새해라고 해봤자 네, 10일밖에 안 지났으니까 시작하자마자 개 털리고 있는 게 어찌됐든. 그런데 이거를 지금 개미들 올라탈 기회인가 뭔가, 이 기사들을 보면은 그 개미들 올라탈 기회다 뭐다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1차 매수 라인으로 괜찮다. 이 33만 원 1차, 그래서 27만 원 2차 괜찮다고 우선 말씀을 드렸고, 좀 어떤 것들이 지금 기본적 분석을 좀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떤 것들을 우리가 좀 봐야 되는지 좀 포인트를 해야 되는데, 우선 네이버는 조금 좀 기본적 분석이니까 기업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한 2000년대 이전에, 그러니까 1999년도에 이제 그 기업 포털 사이트로, 어쨌든 포털 사이트로 이제 오픈을 했죠. 그래가지고 쭉 왔는데 어쨌든 최근에 거를 좀 봐보면은 이 포털로는 어쨌든 네이버를 모르는 사람이 없고 포털로는 거의 장악이고 포털에서 이커머스로 넘어갔죠. 그냥 네이버 쇼핑 많이 쓰시죠. 저도 네이버 쇼핑 많이 쓰는데 네이버 쇼핑 이커머스로 해가지고 이제 이커머스 기업으로 완전 또 코로나 시절에 작년에 쭉 완전 넘어왔고, 그전에도 서비스가 있었는데 작년에 완전 이커머스 기업으로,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몰 같은 포탈 쇼핑몰 이런 느낌으로 쫙 가고, 상대적으로 이제 이베이, 그러니까 옥션 지마켓이 좀 죽었고 쿠팡이 떴고 네이버 여기 떴죠. 여기 두 가지가 떴는데 어쨌든 그래도 네이버의 그런 부분들은 쭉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어떤 성장 동력이 있나? 자, 우선 메타버스가 이제 네이버가 시작을 합니다. 제페토라고, 그러니까 제페토를 협업해서 하는데 이게 무슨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이 안에서 메타버스가 되는 거예요. 약간 3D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페토 사진 같은 걸 좀 이렇게 검색해서 봐보시면은 뭐 그렇게 이질감은 없어요. 우리가 늘 봐왔던 3D 캐릭터구나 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메타버스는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메타버스가 어찌 보면 가상 세계지만 그 안에서 내 캐릭터로 다니면서 현실 세계와 맞먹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거를 메타버스라고 하고요. 가상세계에서 가상의 막 사람을 죽이고 이런 것들을 막 그 가상 캐릭터를 죽이고 뭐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 그냥 게임이라고 하고, 그게 죽이면 안 되고 법에 위배가 되고, 그리고 어떤 물건을 이렇게 팔면 진짜로 돈을 주고 사야 되고 듣고, 메타버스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진짜로 회사 일을 보고 이런 것들, 거기서 메타버스로 들어가서 영화를 보는데 최신 영화면은 그 최신 영화에 돈을 지불하고 보고, 또 다른 세계인데 현실 세계를 기반한 가상 캐릭터의 세계가 어찌됐든 메타버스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가장 크게 포인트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가입이 되어 있어야지 이걸 크게 쓰는 거예요. 네, 자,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퍼블리싱, 그러니까 유통적인 부분들을 갖고 있는 포인트가 결국은 많은 회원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회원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어쨌든 카카오랑 네이버인데, 이 네이버가 메타버스에 관련된 것들을 진입을 하고 제페토랑 협업을 하고 있어요. 서비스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어쨌든 시세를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은 좀 생겼다라고 생각. 시세가 들어와야지 오르지. 그렇게 봤을 때 나쁘지 않다. 자, 우선 지금 협력을 어떤 곳이랑 베스킨라빈스, MCM, 그리고 GS25, 이디야 이런 데랑 이제 협업을 했습니다. 협업을 해가지고 이제 자신들 매장 개설하고 또 이제 계속 그걸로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 이용자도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현재 지금 이제 미국 법인에 이어 홍콩 법인도 이제 설립을 했죠. 그래서 글로벌적인 이제 존재감을 좀 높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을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사실 좀 2019년도에 비해서는 좀 떨어졌어요. 26%까지 갔던 영업이익이 22%대, 19%대까지 낮아졌다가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제 20%대로, 20대로 초반으로 다시 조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작년보다는 조금 더 올라왔는데, 현재 그래도 매출액을 봤을 때는 2019년도에 거의 4조 3천억 정도의 매출액이 지금 현재 그러니까 5조 3천억으로 늘고, 그리고 6조 7천억으로 늘고, 그리고 올해 2022년도 예상치는 벌써 3조, 그러니까 8조 3천억. 그러니까 거의 2년 만에, 그러니까 3년 만에 매출액이 거의 2배가 좀 안 되게 매출액은 늘었고 영업이익, 그러니까 매출액이 이 정도 늘었으니까 당연히 영업이익률이 낮는다 하더라도 영업이익은 높아졌겠죠. 네, 자, 이게 매출액이 이렇게 느는데 영업이익률이 뭐 10%대를 가거나 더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매출액이 늘었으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고 20%대를 유지한다는 건 상당히 많이 경쟁력이 있는 거죠. 거의 게임 회사 수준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컨텐츠, 뭐 해외 사업 가속도 되고, 영상화도 뭐 초성인데, 뭐 이런 부분들 이제 기사들을 쭉 모아가지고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네이버 컨텐츠의 매출액 추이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2019년도에 3천억 정도의 이제 컨텐츠 매출액이 2020년도에 4,600억으로 늘고, 2021년도에 6,600억으로 늘고, 2022년도에 예상치가 벌써 9천억, 그러니까 8,990억, 거의 9천억 가까이로 네이버 콘텐츠의 매출액이 이렇게 늘고 있어요. 와우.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 컨텐츠라는 거는 뭐 웹툰을 기반으로 한 뭐 넷플릭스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제작이 되는 것도 있지만 웹툰 자체적으로도 컨텐츠죠. 그런 부분들, 그리고 네이버 자체적으로 하는 영상 컨텐츠들, 모든 저작권 자료 컨텐츠든 모든 어떤 말고 하고 모든 걸 다 포함해가지고 컨텐츠의 매출액이 3천억대가 9천억대까지 3배 가까이, 2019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거의 3배 가까이 올랐다라는 거는 진짜 괄목할 만하다. 이거는 좀 약간 우리가 이 네이버의 성장성이 이 컨텐츠에 대한 것들이 이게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긍정 에러를 돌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매출액도 많이 늘고 특히 컨텐츠 매출액도 많이 늘고 그 영업이익률도 20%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 괜찮네 라고 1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의 사업별 매출 구성비를 좀 봐보면, 자, 우선 서치 플랫폼, 그러니까 말 그대로 검색하는 거죠. 서치 플랫폼이 한 50% 정도, 52% 정도 차지하고요. 이 commerce가 한 아까 서치 플랫폼이 한 52% 정도, 그리고 commerce가 약간 이커머스라고 하죠. 그게 20% 정도 차지하고, 핀테크가 12% 정도 차지하고, 컨텐츠가 한 9% 좀 안 되게 한 8.7% 차지하고, 클라우드가 한 5.2%. 자, 좀 고르게 분산되어 있지 않나요? 여기서 좀 핀테크라든지 commerce 그리고 컨텐츠 그 부분들이 계속 또 매출액이 더 하면서 이 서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검색 엔진으로 나오는 그 광고 수익 라인업을 이걸로만 대부분이었던 네이버가 굉장히 다각화돼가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커머스 같은 경우 commerce도 계속 더 커지고 있죠. 커지고 있고, 핀테크도 커지고 있고, 컨텐츠도 커지고 있고, 클라우드도 당연히 커질 가능성이 크죠. 자, 그러면 그렇다고 서치 플랫폼이 서치, 기본적으로 네이버에 검색하는 건 기본으로 다 깔려 있잖아. 아예 다음 잘 안 쓰잖아. 다 네이버기 때문에. 카카오도 뭐 SNS에 카카오로 검색하지는 않죠. 카카오당 어쨌든 잘 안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유튜브는 검색을 많이 하죠. 하지만 유튜브의 검색과 네이버의 검색은 둘 다 하기 때문에 약간 좀 다른 결이 다르다. 그러니까 사실 유튜브로 검색하면서 인스타도 검색해보고 뭐 어디 여행 갔으면 이 근처에 누구 없나 했을 때 인스타 검색해보면은 비슷한 한국인들 있으면은 같이 또 연락해서 뭐 만나고 밥 먹고 이런 경우도 저도 경험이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서치 플랫폼 자체도 어느 정도 단단하게 있는 게 네이버다. 이렇게 보고요. 자, 이게 포인트가 이 서치 플랫폼이 굉장히 많이 막 60%, 70%, 80%고 다른 것들이 조금이면은 아, 이거는 진짜 앞으로 좀 약간 전망이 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commerce 부분 커지고 있고요. 컨텐츠 부분도 거의 3천억대, 2019년도에 3천억대 매출이 지금 거의 9천억 가까이 돼갈 예상치가 나오고 있고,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서치 플랫폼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커머스는 당연히 커지고 있고요. 그런 부분은 핀테크든 여러분들 핀테크에 대한 건 한 번 더 제가 다루겠지만 나쁘지 않고 그런 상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지금 현재 가격이 이제 33만 원쯤 어느 정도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 같고, 33만 원 라인인데 저는 기술적 분석적으로 33만 원과 그리고 27만 원 이 두 가지 가격은 굉장히 저점이다. 1차, 2차로 매집하고 그냥 놔둬도 얘는 40만 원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겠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네이버에서 괜찮은 포인트는 지금 매출액이 다 우상향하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너무 떨어졌다. 19%대로 떨어졌다가 20%대로 올라왔으며, 그리고 서치 플랫폼 검색 엔진으로 국한되지 않은 무엇이 늘고 있냐? <clears throat> 말 그대로 commerce 늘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네이버 쇼핑, 그 commerce 늘고 있고, 그리고 컨텐츠 쪽이 거의 3천억 쪽이었던 거지 매출액이 9천억 가까이 쭉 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 지금 서치에 국한되지 않은 다양한 수익 구조가 이 회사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게 없지 않고, 이 부분에서 뭐 메타버스나 뭐나 뭐 제페토 협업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뭐 하는 이런 부분들이 수급이 좀 개인들이 놀릴 수 있는 그런 뭔가 미래의 성장성에 투자하는 그런 펀딩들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좋은 그 자세들이, 재료들이 막 뭉쳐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네이버는 33만 원 1차, 27만 원 2차는 아주 괜찮다라고 한번 <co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네이버의 한놈만 팬다 이렇게까지 하고요. 다음에 핀테크나 좀 더 이커머스를 깊게 들어가는 부분도 한번 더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괜찮아요. 파이팅!